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의 영혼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힘을 얻고 소망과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세상이 부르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곳으로 이끌어 가시는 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잠언 5장 1절에서 14절, 잠언 5장 1절에서 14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성경은 지혜의 중요성을 강조해 줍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다룬 지혜의 효용성이라고 할까요? 그 긍정적인 측면으로서의 지혜의 귀중함과는 다른, 오늘은 굉장히 진중하고 무거운 분위기 가운데서 지혜의 진중한 중요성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1, 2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지혜에 주의하며 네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그간 지혜를 얻는 것에 대해서 방점을 찍으면서 말을 해왔던 것과는 기조가 다르게 사뭇 다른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지혜에 주의하라. 지혜가 좋은 말만 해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2절에서는 근신할 것까지도 말해줍니다. 절제하고 주의하라는 것이죠. 네, 사실 우리가 지혜가 필요할 때는 잘 되기 위해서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넘어지지 않거나 또 거꾸러지지 않기 위해서 지혜가 더 유용하다는 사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솔로몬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이 가장 지혜가 돋보였을 때에는 왕정 초기 때 아닙니까? 그때 세계 각국에서 솔로몬의 지혜를 따르면서 공물을 바치면서 솔로몬에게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솔로몬에게 지혜가 필요했을 때는 그가 교만할 때, 겸손해야 할 때, 그 교만함을 없애기 위한 그때 아니었겠습니까? 바로 인생 말년입니다. 그 말년의 직전이겠죠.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안정을 꾀하는 방법으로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기보다 타국과의 정략적인 결혼으로 수많은 정략 결혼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다른 나라로부터의 우상 숭배를, 우상 문화를 가지고 들어온 꼴이 되어버렸죠. 타국에게 이스라엘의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정략 결혼을 통해서 우상 숭배를 들여왔기 때문에 솔로몬의 인생에 대해서 특히 말년에 부정적인 평가를 받게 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솔로몬의 인생 말년에 이 잠언은 우리에게 진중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3절부터 6절입니다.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과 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솔로몬은 여기에서 지혜의 반대 등장인물로 음녀를 등장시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겸손이라면 반대로 하나님 없이 스스로 주장과 탐욕으로 살아가는 것은 인물로서 음녀를 등장을 시킵니다. 이 음녀의 특징, 그녀의 말이 너무나도 달콤하고 술술 들린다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처음에는 달콤한데 나중에는 쓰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음녀가 책임져 주지 않고 들은 나에게로 그 책임이 돌아온다. 그러한 음녀와의 교만한 자와의 관계에 대해서 솔로몬은 경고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음녀의 근처에는 얼씬거리지 말라고 7, 8절에서 강하게 경고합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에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여러분, 이 말을 간단히 무엇라고 요약할 수 있을까요? 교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 음녀는 진짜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교만케 하려는 나 자신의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물론 교만한 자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 교만함을 배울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더 큰 문제는 내 안에 그 교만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음녀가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겸손을 구해야 할 나 자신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욕망과 탐욕을 향해서 나아가려고 하는 나의 죄악된 본성, 거기서 우리는 누구에게 귀를 더 기울여야 될지 고민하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솔로몬은 여기에서 음녀에게 귀 기울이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만함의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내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함은 우리가 항상 잘못할 수 있고 또 잘못을 알아차리게 해준다라는 겸손함이 우리에게 회개함이라는 것을 유익을 가져다 주지만, 교만함은 우리에게 오로지 낭떠러지로만 인도한다라는 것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지옥은요, 하나님의 판결을 내리셔서 가는 길이기도 하지만 나 스스로가 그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옳은 길로 오라고, 상명에 살 수 있는 길로 오라고 해도 듣지 않고 내 멋대로의 길을 갑니다. 그리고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마지막에는 내버려 두시죠. 자기 멋대로 가게끔 말이죠. 여러분, 교만하면 아무도 말리지 못합니다. 자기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만 움직여 넘어지게 합니다. 그런 점에서 나 자신이 교만하다, 이 교만한가 교만하지 않은가를 바라보려면 내가 과연 지금 누군가에게 들을 귀가 있는가, 특히 하나님께 들을 귀가 있는가, 말씀에서 내가 지혜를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가, 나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면 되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와 여러분 오늘 어떠한 태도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봐야겠습니다. 9절부터 10절 이어갑니다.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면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교만함의 결과 나만 하는 게 없다라고 말해줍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이 파도나 비에 흔적도 없이 휩쓸리듯이 교만한 인생은 한순간에 이렇게 휩쓸릴 것을 우리에게 경고해 줍니다. 여러분, 우리네 인생은 이처럼 허약합니다. 작은 위기 앞에서도 속절없이 무너지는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교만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는 항상 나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해야 합니다. 무엇을 향해서요? 하나님께 들을 수 있게끔 말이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며 하늘에 있는 생명책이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주는 것이지 이 땅에 있는 것들이 내 인생을 기억해 주지 못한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11절에서 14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약할 때에 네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여러분, 지혜로움이 무엇이겠습니까? 앞으로 일어날 결과에 대해서 알고 있기에 겸손할 줄 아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오늘 솔로몬은 우리들에게 아들이라 칭하면서 지혜가 무엇인지 말해줍니다. 앞으로 이러이러한 인생이 펼쳐질 거라고 말이죠. 그 인생을 다 산 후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가, 거기서 진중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안타까움으로 말해주고 있어요. 왜요? 자신의 인생이 안타까웠기 때문이에요. 그런 점에서 솔로몬은 자신이 정략 결혼으로 안정을 꾀하려고 했던 교만함을 회개하면서 우리에게 이 지혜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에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 땅에 오셔서 특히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선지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많은 영적 원리들을 가르쳐 주셨는데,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라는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모래성 위에 인생을 쌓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내가 교만함으로 내 인생, 내 성을 쌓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내 눈앞에 쌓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두며 하나님을 향해서 섬기러, 사랑하러, 낮아지러, 희생하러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실 때 여러분과 제 인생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그렇게 겸손한 인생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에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방향과 가치관과 또 발걸음과 태도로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하나 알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